지난달 매출은 어때?
전달이랑 비교하면 한 이십 퍼센트는 빠졌어요. 어떡하죠?
일단 있는 작품들 가격 좀 낮춰서 조정해. 가능한 빨리 많이 팔 수 있는 방법 생각해보고 특별전 행사를 기획한다든가.
네.
아, 많이 힘드신가 보네요. 갤러리 매출을 높여야 아버지께 어필하실 수 있을 텐데. 제가 쉽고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네가? 그게 뭔데?
저요.
뭐?
어떻게 오셨어요?
한이주 작가님 만나러 왔는데요.
어서 오세요, 기자님들. 저예요, 한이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쪽은 더한 갤러리 대표님이세요. 저희 어머니시기도 하고요.
안녕하세요. 엠디엔 뉴스 박진영 기자입니다.
네, 이정혜입니다.
고전명화 위주였던 갤러리 방침을 파격적으로 바꾸신 거 인상적이었어요. 해외에서부터 익명의 작가로 화제를 모으신 게 대표님 아이디어셨다면서요.
네, 그거야 뭐.
다 어머니의 큰 그림 덕분에 가능했죠. 감사하고 있어요.
앞으로 작업은 어떻게 하실 예정이세요?
음, 국내에서부터 시작해야죠. 제 생각엔 판을 좀 키워도 좋을 것 같은데.
크게요? 어떻게요?
그래서 어떤 작품들로 할 생각이니?
제 대표작이 될 만한 것으로요. 사이즈도 좀 키우고 색감도 좀 더 다양하게 쓰고 그러면 작품값도 더 나가지 않겠어요?
그렇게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
네?
경매전에서 번 수익은 다 네 능력 덕분이라고 아버지께 어필할 테고 판매 수익의 오십 퍼센트는 작가의 것이니까 이참에 돈도 벌겠다는 거잖아. 아니야?
돈은 됐어요, 전.
뭐?
대신 다른 걸 받고 싶거든요.
우리 갤러리 메인 작품을 달라고? 선진 작가님의 그림을?
저는 거래 제안을 하는 거예요. 손해라고 생각되시면 받아들이지 않으셔도 돼요.
뭐? 유라가 서정욱이랑 결혼하겠다고 했다고?
저희 시댁에 둘이 같이 왔었어요. 덕분에 난리가 났었고요.
말씀드려야 할지 고민했는데 서정욱 그 사람 괜찮은 사람은 아닌 것 같아서요. 아버지가 좀 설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신경 써줘서 고맙다. 네가 시집을 가더니 부쩍 어른 티가 나는구나.
나이도 먹었잖아요.
나 아버지 앞에서 나이 타령은.
건강하셔야죠. 한울은 이제부터가 시작인데.
그래. 아참, 저축은행 인수 허가권은 잘 되고 있는 거겠지?
그럼요. 그룹 차원에서 홍보 준비해 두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야겠구나.
아, 우리 아버지 흰머리가 많으시네. 제가 좀 뽑아드릴게요.
왜 또 기분이 안 좋아?
내가 기분 좋을 일은 또 뭐 있어.
어른들께 바로 허락받기 어려운 거 알잖아. 더 노력해야지.
알아. 나도 안다고. 근데 그 집 드나들 때마다 한이주 기세등등한 꼴을 볼 생각하니까 아, 내가 쪽팔려서 말도 안 했는데 그때 나한테 뭐라 했는지 알아? 누구한테 가짜라고 하니. 감히.
한이주가 그런 말을 했다고?
어. 자기가 진짜라고 막 그랬다니까?
어서 오세요.
요양원 건으로 회장님과 아가씨가 함께 움직인다고 확신하게 된 듯합니다. 아가씨가 자신의 태생에 대해서도 아는 것 같다고 의심하고 있고요.
주의해야겠네. 이정혜의 과거에 대해 알아봐달라고 한 건 어떻게 됐어?
일단 아가씨에게 약을 먹였다는 이유로 쫓겨났던 이금영 씨의 위치를 추적 중입니다. 뭐 시간이 꽤 걸렸지만 곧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전부터 알아보고 있었던 거야? 이정혜의 약점이 될 일을. 왜?
그 얘기는 나중에 하죠.
할아버지는 새로운 곳은 괜찮으시대?
이전보다 밥이 맛없다고 투정 부리시는 걸 보면 괜찮으신 것 같네요.
그래. 신경 써줘.
네, 그럼.
참! 그림은 잘 받았지? 나 그거 어렵게 얻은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잘 부탁해.
그런데 제가 그 그림 원한 건 어떻게 하셨습니까?
음, 갤러리에 있을 때면 항상 그 그림 보고 있었잖아. 이렇게 이런 표정으로.
제가 뭘 또 그렇게.
왜? 똑같이 한 건데?